일단 우리 심수봉 선배님께서 눈물이 난다라는 곡을 후배들 가운데서 처음으로 이렇게 곡을 주신 후배로 영광스러운 주인공이 이렇게 되셨는데 어떤 점 때문에 우리 심수봉 선생님께서 그렇게 곡을 주시게 되셨는지.
네네. 어, 곡을 달라고 찾아온 후배가 처음에는 원래 그 조카 손자분 손태진님 있잖아요.
네. 아, 네네네네.
네, 그분에게 주려고 하셨다가 안 어울릴 것 같다고 안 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곡을 가지고 계시다가 그동안 이제 후배분들이 달라고 한 사람이 없었던 거죠.
어.
그 엄두를 못 냈었던 것 같아요.
네.
다른 분들은.
그게 맞죠. 그게 맞죠.
네네.
엄두를 낸다라는 게.
근데 이제 그 중에 가장 용기 내서 먼저 간 사람이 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또 곡을 처음으로 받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용기 있는 자만이 네, 좋은 곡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우리 또 송가인 씨가 직접 이렇게 결과물로 확인을 시켜주셨고.
네. <laughs> 네.
타이틀곡 눈물이난다 관련해서 뭐 심수봉 선생님과의 인연 뭐 말씀해 주셨는데 좀 곡 노래적으로 좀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 이런 매력 포인트 같은 것도 좀 같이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물이난다 처음에 이제 노래 듣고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과연 내가 이 노래를 소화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엄청 많이 하면서 <gasps> 완전히 이제 선생님한테 이제 처음 레슨을 받고 할 때 선생님한테 선보일 때 곡 제가 쓰던 창법이나 곡 노래하는 스타일을 완전 바꿔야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실 때 힘을 빼라. 네. 그래서 정말 말하듯이 편하게 해라 하셔가지고 저는 항상 노래를 이렇게 힘을 주고 세게만 하는 스타일만 했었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불러본 곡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힘을 빼고 조금 곱게 약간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쉽게 안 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최대한 정말 힘을 빼자. 그리고 엄청 노력을 좀 많이 했었던 거예요.
어렵죠. 아, 너무 어렵죠.
단기간에. 그래서 이 창법을 또 한순간에 또 바꾼다는 것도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을 한 다음에 선생님께 다시 찾아갔더니 선생님께서 그때 천재라고 하시면서, 예, 선생님이 또 이제 가르쳐 주신 대로 했다고 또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
송가인은 천재다라고 하셨군요. 네네.
그래서 또 그렇게 그 창법으로 또 해보니까 노래하기가 정말 편한 거예요. 목에 무리도 안 가고 힘도 덜 들고. 그래서 아, 이런 스타일로도 정말 내가 새롭게 도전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선생님 곡을 정말 감사히 받고 도전하게 된 거죠, 정말.
네네.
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사실 이 곡은 눈물이난다 이 곡은 좀 호불호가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왜냐면 제가 그동안에 보여드렸던 창법이 아니라 정말 다른 스타일의 창법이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아우 송가인스럽지 않다 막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그렇게 또 이렇게 너무 어떤 분들은 너무 좋다.
네.
송가인 씨가 이렇게 또 힘 빼고 이렇게 편안하게 부르니까 또 듣기가 너무 좋다.
그렇죠, 그렇죠.
이거 듣고 있으면 잠이 온다. <laughs> 이렇게 막 그런 식으로 또 너무 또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그래도 좋아해 주시는 분이 더 많아서 더 좋습니다.
<laughs> 듣고 있으면 잠이 온다. 네. 아, 그럼요.
네.
말씀은 이렇게 겸손하게 하시지만 제가 알기로도 눈물이난다 뮤직비디오 공개되자마자 인급동 영상으로 떠가지고 지금 100만 뷰가 넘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흔치 않은 일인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걱정을 너무 많이 했는데 오픈되고 나서 근데 막 조회수가 엄청 올라가면서 인기 그 차트 막 거기 있잖아요.
그만큼 네네.
그 인기 뭐라고요, 그게?
네, 어우, 상위권에 올라가고 인급동. 네, 네.
인급동. 예, 그게 막 급상승을 하는 거예요.
인기 급상승 동영상. 네, 네, 네.
진짜 막 처음에 20몇 위 하다가 막 14위까지 올라가는 거야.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진짜 지금 귀가 빨개졌는데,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와, 이렇게 생각지도 못한 반응이 있어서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거. 네. 네.
그래서 인급동 그걸 계속 보면서 저도 막 집에서 계속 플레이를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네.
또 눈물이 난다가 인급동에 또 이렇게 올랐으니까 우리 아사달도 오늘 공개가 되면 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사랑받았으면 좋겠다라는 희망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네. 네.
자.